120K까지 뭐 빠르게 올라와서 진짜 역대급 불장이에요. 이제 왜냐면 지금 비트코인이 여러분 생각해 보시면 2024년 요런 이제 2025년 4월 5월달 이 상승했던 파동보다 지금 이렇게 비트코인이 1% 올라가는 게 여러분들 알트코인이 체감상 더 빨리 그리고 더 많이 올라간다고 느끼실 겁니다. 안녕하세요, 구독자분들 반갑습니다. 현재 시간 7월 14일 오후 4시 17분 지나고 있고요. 오늘 여러분들이랑 분석해볼 내용은 이제 비트코인, 이더리움, 비트코인 도미넌스 차트 분석을 좀 해볼 거고, 그리고 지금 관심 알트코인 두 가지 좀 차트 분석을 마지막에 할 거니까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가지고 좋은 종목들 받아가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현재 시장 흐름까지 이렇게 세 가지 파트로 좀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제 분석에 들어가기 이전에 제가 1일 전에 여러분들한테 분석해 드렸던, 그러니까 토요일날 여러분들한테 분석해 드렸던 카브코인 오늘 좀 큰 폭으로 상승을 했고요. 그래서 지금 오늘 아침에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이 영상에서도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충분히 여기 윗꼬리까지는 충분한 상승을 나올 수 있다. 440원까지는 상승할 수 있지만 420원 이상부터는 분할 매도를 하는 게 좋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면서 추천을 해드렸었는데, 실제로 이제 오늘 뭐 440원까지 딱 441원을 찍었죠. 그래서 정확한 목표가까지 여러분들 도달을 했고, 그리고 지금 이거 추세를 그리면서 더 가고 있기 때문에 이거 뭐 아침에 익절 못 하신 분들은 뭐 저 흐름 보시다가 뭐 분할로 익절 잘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최소 10% 이상 여러분들 다 수익 나신 것 같아가지고 정말 축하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부터 빠르게 흐름 좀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의 흐름을 좀 보시면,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 지금 상태에서 제가 이제 토요일날 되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던 자리가 116.6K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었고, 그리고 실제로 지금 116.6K 자리를 저점 추세를 지지를 하면서 지금 계속 횡보를 보여주는 모습, 그리고 다시 한번 신고가로 이제 돌파가 나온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실제로 이 추세선을 이탈하지 않은 상태에서 계속 주가가 우상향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제 다른 걸 다 떠나서 계속해서 제가 이 구간에서 상승 3파동이 나올 수 있고, 상승 3파동의 파동은 120K 이상 상승할 수 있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었는데, 실제로 120K까지 지금 단번에 이렇게 도달을 한 상태고요. 다만 이제 제가 좀 걱정되는 부분은 뭐냐면, 여기서 그 상단 저항선을 돌파한 건 너무 좋아요. 상단 저항을 돌파하고 여기서 이렇게 비비다가 큰 상승이 나오는 건 너무 좋은데, 지금 자리에서 제가 봤을 때 너무 빠르고 너무 가파릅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여기서 이게 지금 그 되게 의미 있는 추세선이 요 라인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4월 22일 날 의미 있는 추세선인데, 이 자리에서 상승을 하고 나서부터 지금 현재 흐름이 0.618 자리도 지지하면서 여기서 1.618 자리 그리고 0.618 자리 지지하고 1.618 자리 저항 맞고 그 다음에 1자리 지지받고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데, 문제는 뭐냐면 너무 빨라요. 너무 빠르고 지금 여기서 그 신고가로 가는 구간이 제가 생각한 것보다 조금 더 급하게 움직이고 있는 모양이 좀 들거든요. 그래서 이게 많이 올라가고 빠르게 올라간 만큼 당연히 조정도 빠르고 많이 내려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사실은 이게 당연히 알트 불장도 당연한 얘기고 알트 불장이 계속 올라가는 것도 맞지만, 그리고 지금 비트코인 이렇게 120K까지 뭐 빠르게 올라와서 진짜 역대급 불장이에요. 이제 왜냐면 지금 비트코인이 여러분 생각해 보시면 2024년 요런 이제 2025년 4월 5월달 이 상승했던 파동보다 지금 이렇게 비트코인이 1% 올라가는 게 여러분들 알트코인이 체감상 더 빨리 그리고 더 많이 올라간다고 느끼실 겁니다. 왜 그러냐면 실제로 지금 그러고 있어요. 여기서 2025년 4월부터 시작해서 엄청나게 뭐 한 달 두 달 동안 간신히 이렇게 올라왔는데 지금 어때요? 지금 여기서 그냥 비트코인 한번 팍 올라가 버리니까 그냥 여기서 다 4월 5월달 고점을 그냥 한 일주일 만에 올렸어요. 되게 역대급 지금 시장에 돈이 들어와 있는 상태고 정말 역대급 불장이 올 수 있는 상태인데 그만큼 변동성이 심할 것 같다는 건 생각이 좀 듭니다. 제가 생각한 것보다 120K라고 하는 저항이 저는 사실 최종 가격이 되지 않을까 싶었어요. 그리고 그 생각은 사실 지금도 변함이 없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 시점은 조금 조심해야 되는 시점은 맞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이게 지금 자리에서 매수를 하는 게 아니고 한번 이게 밑으로 좀 강하게 눌림목을 줄 때 매수 타점이나 신규를 좀 기다려보는 게 어떨까 싶어요. 왜 그러냐면 지금 여기서 120K는 사실 아무도 안 와본 구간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이거를 뭐 예상하고 뭐 예측하고 분석한다는 게 의미가 없는 일인 건 압니다. 그리고 지금은 되게 시장에 어떻게 보면 주제를 넘는 거예요. 이거를 지금 매도 구간이랑 조정 구간이랑 뭐 여기서 이제 이게 불장이 끝났다라고 뭔가 속단하기에는 어떻게 보면 주제가 넘는 거죠. 왜냐면 지금 시장의 흐름이 너무 좋고 계속 상승장으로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거를 고점 맞고 떨어진다? 그거는 사실은 저는 전혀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 어떻게 보면 상단에 여기 133K, 134K 자리도 열려 있어요. 그래서 얘가 지금 자리가 요 주봉의 상단선까지도 갈 수 있는 자리입니다. 하지만 이제 제가 그때 당시 120K를 말씀을 드린 거는 여기서부터는 변동성이 엄청 세게 움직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여기서는 어느 정도 가지고 있는 거 매도하고 그 다음에 다시 타점을 잡아가지고 매매를 하자라는 이제 말씀을 드렸던 것 뿐이고, 실제로 이제 터보코인 같은 경우에 제가 이거 5,500만원 정도 들고 있었어요. 실제로 계속 여기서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계좌 공개까지 다 하면서 여기서도 매수하고 여기서도 매수하고 여기서도 매수하고 여기서 왕창 사가지고 이제 5,500만원 정도 채워서 사실은 이제 여기 7월 11일 날 약간 팔고 다시 잡아가지고 오늘부터 계속 매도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터보코인이 비중이 제일 많고요. 아직 안 간 메이저들로 이제 살짝 옮겨가려고 합니다. 뭐 비트코인 캐시도 이제 비중을 좀 태우려고 하고, 그다음에 뭐 솔라나라든지 아직 안 간 메이저들 좀 편안하게 비트가 이렇게 신고가를 뚫어놓은 상태에서 비트가 어쨌든 여기서부터 이제 130K까지 간다면 이제는 아직 안 간 메이저들 너무 많잖아요. 좋은 메이저들 많잖아요. 뭐 솔라나도 아직 안 갔고, 그다음에 뭐 에이브도 뭐 더 갈 수 있는 자리고, 그래서 에이브 이런 이제 자리가 괜찮은 그 메이저 코인 위주로 다시 한번 이제 밈코인에서 포트를 조금 이제 변경을 한번 해보려고 그렇게 좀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지금 자리에서 무조건 뭐 하락한다 그런 건 아니고 무조건 비트는 더 가요. 비트도 더 가고 알트도 더 갑니다. 비트가 이렇게 사상 최고가를 간 상태에서는 속단하면서 아 이게 고점이니까 여기서 뭐 숏을 치자, 여기 고점이니까 이제 올 현금화를 하고 시장을 떠나자, 그렇게 말하는 거는 그거는 말이 안 돼요. 그러면 지금까지 여기서 두 달 동안 기다렸는데 한 일주일 매매하고 집에 가자는 소리밖에 안 되는 거니까 그거는 말이 안 되는 거고, 지금 자리에서는 어느 정도 조정을 받는 구간들에서 계속 이제 분할 매매를 하는 게 여러분들 마음 편하게 좀 매매할 수 있는 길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좀 하고요. 지금 이제 도미넌스 흐름을 좀 보면 저점 추세가 높아지는 구간에서 여기를 되게 강력하게 지지를 해주고 있는 모습이죠. 이 자리를 어떻게 보면 막 진짜 안 깨고 지지해주고 있어요. 여기서 그래서 만약에 도미넌스가 급등이 나오게 되면 이게 여러분들이 좀 잘못 알고 있는 게 뭐냐면 무조건 도미넌스가 올라가면 시장이 하락한다고 생각하는데, 도미넌스가 올라가면 시장이 뭐 하락할 수도 있겠지만 그 종목들이 바뀌어요. 그러니까 섹터들이. 예를 들어서 이게 도미넌스가 하락할 때 뭐 이때는 이제 주도 코인이 밈코인이나 AI였다면 도미넌스가 올라가면서는 갑자기 메이저들이 올라갈 수 있는 거고, 아니면 중국주들이 올라갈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제가 보니까 흐름이 중국주들 흐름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뭐 네오코인이라든지 뭐 아니면 퀀텀이라든지, 퀀텀은 근데 안 할 것 같고 네오 정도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이제 중국주들 흐름이 너무 좋고, 그 다음에 실제로 오늘 이제 우리나라 주식 시장에서는 이제 시진핑이 방한설이 이제 또 나오면서 이제 화장품 엔터 주식들이 좀 큰 상승을 했기 때문에, 또 뭐 시진핑 방한이랑 사실 코인이랑은 큰 상관은 없지만 요즘에는 이제 중국에서도 이제 그 비트코인에 대한 규제를 좀 풀으려고 노력을 뭐 그런 이제 움직임이 많이 있고, 그리고 이제 스테이블 관련해 가지고 언급되는 기사들이 좀 간혹 종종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중국 코인도 좀 관심 있게 보고 있고, 어쨌든 이게 이 도미넌스가 저점 추세가 높아지면서 지금 자리 역헤드앤숄더가 나오는 구간, 역헤드앤숄더가 나오면서 양봉을 지금 다시 말아 올려놨기 때문에 여기서 64.3%가 중요 저항이었는데 여기서 강한 지지를 보여주면서 추세가 다시 한번 전환이 되면서 이게 66%까지 올라갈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게 노란 색깔 안으로 회복하면 이건 다시 간다는 소리니까요. 그래서 어느 정도는 좀 수익 실현을 하시면서 여러분들이 뭐 매도나 이렇게 뭐 매매를 트레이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 트레이딩이나 투자나 이런 거는 여러분들 한 방에 몰빵 쳐가지고 뭔가 그냥 한 방에 인생 역전하는 그런 게임이 아니에요. 계속 이제 사고 팔고 뭔가 계속 이제 분할 매수하고 뭐 계좌 관리하고 포트폴리오 짜면서 이걸 좀 길게 좀 호흡을 길게 좀 봐야 되는 그런 이제 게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더리움의 흐름을 좀 보시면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이런 박스권 구간이고, 이제 4시간봉, 뭐 일봉상 같은 박스권에서 상승을 계속 고점을 뚫으면서 이 상단 저항선을 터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여기서 얘가 이 상단 저항을 딱 뚫고 더 올라가는 건 사실은 쉽진 않죠. 항상 뭐든지 조정이라는 걸 받은 다음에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하지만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 제 생각에는 조정 폭이 저는 2.618 자리가 상단 저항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단기적으로 이 상승 1파 눌림목 2파 눌렸다 상승 3파가 만들어지는 2.618 자리고, 큰 그림으로 본다면 시세를 내고 나서 상승 flag형 이후에 상승이 나오는, 그래서 어찌됐든 필연적으로 2.618인 3200달러에서는 조정이 나올 수밖에 없을 거다라고 저는 그렇게 보여져요. 이게 항상 환희에 젖고 사람들이, 그리고 이제 슬슬 물린 것들이 본전이 오고, 그리고 이제 스크린샷을 찍어가지고 사람들한테 자랑하고 싶을 때가 그게 바로 단기 고점입니다. 그 단기 고점에서 이런 신고가 구간에서 그 저항이 나오면 강하게 하락을 하는 하방 압력이, 왜냐면 매도세가 강하게 나오고 신규 종목들을 신규로 들어간 사람들이 손절매가 굉장히 많이 나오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는 매매하는 게 사실은 쉽지 않죠. 왜냐면 여기서 들어가서 바로 위에 저항이 있기 때문에 이 지금 흐름 잘 타야 돼요. 여기서 고점에 물리면은 또 한두 달 물려버리는 그런 이제 재수없는 상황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이더리움도 지금 노란 색깔 상단 저항을 맞았고 바로 위에는 3200달러가 저항선이다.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하면 뭐 비트코인, 이더리움, 비트코인 도미넌스, 그 다음에 시장 흐름 대응법까지 이제 모두 분석을 했고요. 그다음 관심 알트코인 두 가지 좀 분석을 한번 해보면, 두 가지 알트코인을 좀 본다면, 하나는 이제 AI 관련 코인을 여러분들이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뭐 버추얼 프로토콜 제일 이제 유력한 코인이죠. 그래서 버추얼 프로토콜 같은 경우에 지금 자리에서 이제는 AI 코인들이 너무 많이 바닥에서 눌려 있었기 때문에 AI 코인들이 한번 가줄 거라고 생각을 좀 하고요. 그리고 지금 상단의 저항선을 지금 여기 저항 5월 26일, 그 다음에 6월 1일, 그 다음에 7월 10일 자리 상단의 저항선 3개 추세선을 잇고 나서 추세선을 쭉 그려보면 지금 자리가 여기 61선 자리를 2230원 자리를 지지를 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이 상단의 저항 매물대가 전고점 이렇게 짧은 자리에서 U자형의 역헤드앤숄더가 좀 살짝 보이는 구간입니다. 보시면 제가 짧게 그려드리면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U자형의 그 다음에 손잡이가 짧게 나오는 이런 역헤드앤숄더를, 아니, 손잡이가 나오는 요런 이제 U자형의 컵 핸들 패턴을 좀 보여주고 있어요. 짧게나마. 그래서 이런 자리에서 보통 이게 한 번 더 눌릴 수는 있겠지만 눌리더라도 이거는 2100원을 사실은 깨기가 쉽지 않아요. 왜냐면 지금 어쨌든 거래대금이 전일보다 7월 10일날 7월 9일날 거래량이 점점 늘어나면서 앞에 매물을 소화를 했기 때문에 이거는 눌리더라도 다시 한번 상승을 할 수밖에 없다. 저는 그렇게 보여지고, 그 다음에 지금 AI 관련해서는 엔비디아가 강한 이제 계속 모멘텀을 만들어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제 여기서 뭐 바로 갈 것 같지는, 뭐 바로 갈 수도 있겠지만 바로 갈 확률보다는 제 생각에는 한 2200원이나 2180원 선에서 한번 눌렸다가 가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웬만하면 최대한 이 추세선 하단에서 좀 싸게 싸게 매수를 해서 돌파가 나온다고 하면 최소 3,000원, 0.786짜리까지는 상승을 좀 할 수 있을 거다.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AI 코인 하나 했으니까 그 다음에는 이제 잡코인 하나 한번 해볼까요? 뭐 잡코인이라고 하면은 이제 최근에 뭐 유엑스링크라고 하나 있는데, 유엑스링크 코인이 뭐 지금 자리에서 거래량이 이렇게 증가를 하면서 지금 61선 기준으로 거래량이 어떻게 보시면 증가하면서 주가가 옆으로 횡보하고 있죠. 그리고 61선을 지금 제가 봤을 때는 한 번, 그리고 두 번, 요번이 세 번째, 그러면서 저점 추세가 높아지면서 추세를 전환하는, 그리고 강력하게 역헤드앤숄더 61선 밑에서 역헤드앤숄더가 나와서 상승의 모양을 만들고 있는 저는 그런 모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4시간 봉에서 봤을 때도 61선 위에서 추세를 그려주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이렇게 쭉 횡보하다가 61선 이렇게 올라가면서 이렇게 횡보하면서 여기서 이제 매수하시면 돼요. 그래서 뭐 웬만하면 뭐 한 507원이나 뭐 490원 정도 매수하시면 되고, 요 추세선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분할 매수 들어가면 충분히 이것도 이 윗꼬리까지 상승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유엑스링크나 버추얼 프로토콜 두 종목 잘 한번 여러분들 보시면서 매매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비트코인, 이더리움 흐름들 잘 챙겨 보시고요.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전체적인 시장의 흐름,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시장에서 꼭 현금화도 하면서 그 다음에 수익 실현도 계속 챙겨가면서 뭐 매수하고 수익 내고 팔고, 매수하고 수익 내고 팔고, 어차피 이게 선물 트레이딩을 할 게 아니면 현물로도 어쨌든 뭐 단타 트레이딩을 해야 되는 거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면서 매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